네, 안녕하세요. 가발문화 컨텐츠 가발나발입니다. 자, 오늘은 보다시피 제가 해운대 바닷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방문할 곳은 해운대 센텀시티에 위치한 김호증모 해운대점 방문하여 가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자, 기대하세요.
Tell me, when will you be mine? Tell me quando, quando, quando.
네, 안녕하세요. 가발나발입니다. 원장님
We ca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share the love divine.
간단하게 원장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센텀시티에 위치한 김호증모 해운대점 이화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 반갑습니다, 원장님. 네, 원장님. 어, 김호증모만의 또 가장 큰 장점과 특징이 있을 건데 좀 그것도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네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 중에 한 가지인데요. 김호증모 가발을 하면 키워드를 떠올리실 때 두피 성장 케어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음, 두피 성장 케어.
네.
음,
내 모발을, 어, 원래 두피 상태보다 더 건강하게, 가발을 쓰기 전보다, 그리고 가발을 쓰기 전보다 아, 내 모발이 더욱더 건강하게 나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 어, 어, 기존 가발은 사실은 기존에 남아있는 모발이 건강하지 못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아, 타사 가발 같은 경우에는 이게 시대적인 흐름과 같이 맥을 같이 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예전에는 가발이 부의 상징이었기 때문에 최대한 내 모발처럼 나오게 하는 게 관건이었어요.
음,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내피가 두꺼워졌어요.
음,
내피가 두꺼워지다 보니까 숨을 쉬지 못하는 거죠.
땀이 차, 땀이 차잖아요. 예.
네, 땀이 차고, 네, 맞아요.
냄새도 나요, 냄새도. <laughs>
그래서 특히나 가발 쓰시는 분들이 열이 많으신 분들이 많아요.
열 나죠, 지금 열 나. 요, 저도 열 나요, 열 나.
그렇죠.
아,
<laughs> 열이 많이 나는데 땀 차죠?
아.
땀 차면 냄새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거 비밀인데 냄새 나죠.
네, 맞아요. 그래서, 어, 내 두피에서 나온 것처럼 자연스러우면 좋은데, 그러니까 냄새 나는 부분, 땀 차는 부분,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음, 음,
그러나 김호증모 가발 같은 경우에는 고객의 마음을 먼저 읽은 거죠. 그래서 정모에서 접목을 해서 나왔기 때문에 한 올 한 올 심는 정모와 그리고 줄을 피스를 이용해서 숨을 쉬는 정모식에서 착안해서 내피 없는 성형 가발, 그리고 보톡스 정모 같은 이 가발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숨 쉬는 가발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음, 음. 아, 원장님, 말씀 중에 죄송한데 저도 가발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사실은 제가 가발을 하지만 이 얘기만 들어가지고는 그림이 안 그려져요.
네.
그래서 대화 말고 실전에 우리가 보여드리는 게 어떻겠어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김호증모의 특징, 두피 성장 케어. 자, 김호증모의 특징, 보톡스 증모입니다. 보톡스 증모는 자, 보시다시피 내피가 없어요. 증모를 한꺼번에 엮어놓은 것처럼. 자, 모질도 한번 보세요. 머릿결이 너무 좋죠. 백 퍼센트 천연인모 가장 좋은 질이고요. 자, 타사가발 궁금하셨죠? 자, 내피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아까 우리 가발나발 원장님하고 얘기했던 것처럼 이렇게 내피가 있어요. 자, 모질을 보시면 질이 좀 나쁘죠? 그래서 썼을 때 느낌이 완전 다릅니다. 고객님께 한번 시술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숨쉬는 가발이기 때문에 자, 고객님은 숱이 많으세요. 숱도 많고 머릿결도 모질이 굵어요. 하지만 여기가 죽어요. 죽는 부분을 살리고 싶은 분들이 굉장히 많죠. 자, 보톡스 증모는 숱이 없으신 중기, 탈모의 중기 정도 되시는 분들까지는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숱이 많은 분들도 사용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얹기만 해도 자연스럽죠? 네, 자, 이걸 어떻게 고정할 것인가? 우리가 보통 사용하는 글루나 클립이나 이런 걸 사용하지 않고요. 내 모발처럼, 내 모발처럼 탁 부착을 한 상태에서 사우나, 어, 수영, 우리 익스트림 스포츠까지 다 가능해요. 그래서 특수 기법으로, 어, 정모 위주로 해서 부착을 해드리고요. 자, 이렇게 고객의 원래 있는 모발을 타사처럼 밀거나 하지 않아요. shaving을 하지 않고 고객 속에 있는 모발을 최대한 살려서 같이 섞어서 자연스럽게 내 모발처럼 해주는 겁니다. 자, 고객들의 그 반응은요, 시술하신 고객님들의 반응은 내 머리처럼 자연스럽다, 그리고 내 머리처럼 가볍다, 어, 머리에 뭔가를 한 것 같지 않다라는 반응이 제일 많으세요. 그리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많이 하시고요. 자, 대충 이렇게 뽑은 후에 김호증모의 특수한 기법으로 머릿속에 묶어줍니다. 그러면 한 달 동안, 한 달 동안 내 머리처럼 있으시면 되고요. 한 달이 되면 일 센티미터 정도가 길어 나오기 때문에 방문하셔서 커트하는 날짜와 비슷하게 해서 오셔서 자연스럽게 떼고 다시 시술을 받으시면 됩니다.
자, 숱이 없는 분들 지금은 파마를 안 한 상태 원래 그대로지만 원하시면 파마를 한 후에 하면 훨씬 더 많이 살고 자연스럽게 내 머리하고 연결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는 겁니다. 김호증모의 보톡스 정모였습니다. 자, 탈모가 심하신 고객님 오셨는데요. 김호증모의 내피 없는 성형 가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내피 없는 성형 가발인데요. 자, 시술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원장님 이렇게 해운대까지 와주셨는데요.
<laughs>
어, 가발나발 원장님의 지금 모습 너무 멋있으세요. 네, 잘 어울리죠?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그런데 이 모자 말고 이렇게 해운대까지 가발 명장을 찾아오셨는데 손기술을 맛보셔야 되지 않을까요?
어. 예, 예. 오, 정말요. 저는 너무 좋죠. 제가 사실은 제가 쓰는 가발이 조금 마음에 안 들 때도 있어요.
네, 그래서 아, 그쵸.
예, 예.
그래서 제가 김호증 모만의 그 숨은 비밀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한번 변신해 보시겠어요?
어. 좋죠.
네.
The fallen leaves drift by my window, the autumn leaves of red and gold. I see your lips, the summer kisses, the sunburnt hands I used to hold. Since you went away.
오, 아, 원장님. 끝으로 김호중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손님이라든지 보람을 느꼈던 손님, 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예.
소개드리고 싶은 손님들이 너무나 많아요. 어, 감동적인 순간들이 참 많거든요.
그렇겠죠. 음, 음,
그 중에 한 분을 꼭 꼽으라고 하면 중국에서 오신 고객님이세요.
음. 글로벌 하시네요.
네, 글로벌 김호증모입니다.
<laughs> 맞네요.
<laughs> 네, 중국에서 온 아가씨 손님이었는데 결혼을 앞두고 어, 웨딩 촬영을 하기 위해서 급하게 오셨어요.
예. 음,
일주일 안에 해드려야 되는데 어릴 때 염색으로 인해서 두피 모발이 탈모가 시작돼서 여기가 아무것도 없는 고객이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웨딩 촬영을 할 수가 없었는데 급하게 해드렸어요.
음.
그때 신랑도 오고 중국에서 엄마도 오셔서 감사하다고 하고, 그리고 웨딩 촬영한 후에 그 사진을 보내주셨거든요.
오, 음,
너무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김호증모는 어, 힐링입니다.
음, 음. 어, 혹시 사진 가지고 계세요?
네. 아, 그럼요.
자료라든지.
네네.
아, 그러면 나중에 자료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어, 제가 뭐 여기에 어떤, 여기에 어떤, 여기에 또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참고하시면, 어, 같이 감동이 배가 될 것 같아요.
네.
아, 여러 가지로 바쁘실 텐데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네. 아, 제가 감사드립니다.
어, 알차고 유익한 정보 공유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며, 김호증모 이화 화이팅!
화이팅!
가발나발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좋아해, 좋아해, 당신을 좋아해. 밤하늘의 별들이 반짝이는 당신을 좋아해.
괜찮아요. 립싱크예요.
그대 없이는 못 살아. 나 혼자서는 못 살아. 헤어져서는 못 살아. 떠나가면 못 살아.